안녕하세요, 태안농부입니다. 어? 마늘이 주대 밑에 달려야 되는데 어디 갔을까요? 바로 지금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. 밭에서 3일간 예건이 다 돼서요, 이렇게 잘라서 하우스에 널어 말릴 예정이고요. 이렇게 최대한 밑에를 잘라줘야지 이 위에 달린 주아가 연글게 되겠습니다. 슈퍼700 종자고요. 남도 마늘인데 제가 충청남도에서 이 태안인데 여기서도 재배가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필요하신 분들, 뭐 많이 심지는 않았어요. 한 4줄 정도 해가지고 한 100평 정도 좀 안되게 심었는데, 종자 필요하신 분들, 저처럼 종자 필요하신 분들 있을까봐 좀 재배를 해봤습니다. 건조 상태 좋고요. 이렇게 남도산 마늘이라 좀 벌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홍산에 비해서 좀 까먹기가 편하고, 단단하고 저장성이 좋아서 주부들에게 인기가 많은 마늘입니다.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. 가격은 키로당 12,000원. 사이즈는 뭐 크게 차이가 없어서 그냥 섞어서 하나로 보내겠습니다. 골고루 보내겠습니다. 키로당 12,000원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